자, 오른쪽 그래프는 실기, 어, 슬기네 타고 집에서 출발하여 주말 농장에 도착할 때까지 어, 시간에 따른 속력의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. 자, 엑스분 후에 자동차 속력을 시속 와이라고 할 때 어, 다음 물음에 답하라고 했다. 자, 우선은 한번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. 처음에 이제 속도가 영에서 계속 속도가 점점점 뭐가 된다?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 분, 이 분까지 이렇게 처음에 이제 멈춰 있다가 속도를 이렇게 높이고, 그 다음에 육십 킬로미터, 시속 육십 킬로미터가 됐을 때는 어, 그 속도로 계속 오 분 동안 갔다. 자, 그러다가 여기에서 속도를 줄여서 팔 분이 됐을 때는 자동차가 어, 지금 속도가 영이다, 맞지? 그러면 팔 분에 자동차가 멈췄다, 맞지? 멈춘 겁니다. 그래서 팔 분에서 십 분까지 계속 멈춰 있다가 다시 속도를 높여서 어, 사십 도로 일 분 동안 가다가 다시 멈췄습니다. 자, 이렇게 움직인 거야. 자, 자동차 속력이 두 번째로 감소하기 시작한 때는 집에서 출발한 지 몇 분 후냐 했다. 그러면 여기가 첫 번째로 감소한 때고 두 번째로 감소한 때는 여기다, 맞지? 그러면 언제? 십이 분에, 어, 십이 분에 두 번째로 감소하기 시작했다. 자, 집에서 출발해서 주말 농장까지 도착할 때까지 자동차 속력이 일정하게 유지된 시간은 모두 몇 분인지 했습니다. 자, 속력이 일정하게 유지된 것은 이 분에서 오 분까지 삼 분 동안 일정하게 유지됐고, 마찬가지로 십일 분에서 십이 분까지 일 분 동안, 어, 일정하게 유지가 돼서 전체적으로는, 어, 사 분 동안 일정하게 유지가 되었다.